오지 마!
이제 도망칠 곳은 없다.
전쟁 전 할로네를 배반하고 이단에 빠진 배교자.
어린 소녀에게 칼을 들이대는 것.
닥쳐! 닥치란 말이다!
눈빛 봐. 표현 겁나 잘했다. 얼굴 봐. 헐! 떨어뜨렸어. 미친! 이때 갑자기 용이 나타나서 낚아채면 진짜 말도 안 됨. 설마 구해주나요? 샥샥거리는 거 막 귀여워. <laughs> 와, 진짜 진심으로? <laughs> 봐봐, 지나가다가 용이 딱 구하면 이제, 와, 용이 사람을 구해준다. 용도 착한 용이 있구나. 그래, 니구나 나쁜 거다. 얄리얄리 얄라셩. 스토리 너무 쉽게 풀리고 오글거리는 거 아닙니까?
어서 오세요. 밖이 많이 춥죠? 행사 기념으로 드리는 거니까 드시고 몸 좀 덮이세요.
요리는 조금 기다리셔야 해요. 다들 곧 평화가 온다고 들떠 있어요.
저거 마시는 거 독극물 들어있는 거 아니야? 단체로 갑자기 쓰러지는 거 아니야?
그동안 계속 싸웠으니까.
저 여종업원이 그 반대파에 매수된 애 아니야? 갑자기 다 막 싸움 걸어오는 거 아니야?
저도 조금이나마 행사에 도움이 되고 싶어서 사랑하는 사람을 드래곤족에게 잃고. 어머.
야이씨, 이럴 줄 알았어. 이럴 줄 알았어. <laughs> 이럴 줄 알았어. 거봐, 매수됐다 했지?
잠깐.
아휴, 불안한 예감은 틀리질 않나. 내 의식은 점점 멀어지는데. <laughs> 그 와중에 초월하는 힘이 과거를 보여주네. <laughs> 미쳐 돌아버려. 못 살아 정말로.
미안해.
It's the dream.